옆집 언니들의 꿀수다.
꿀팁수다.
안녕하세요. 꿀수다의 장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여사입니다. 오늘은 환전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지난 컨텐츠에서 증권사 영업점에 직접 방문해서 해외 주식 거래를 위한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영업점에 방문하셔서 아이들을 위한 주식 계좌 만드셨나요? <laughs> 영업점을 방문해서 계좌 개설과 온라인 거래 신청을 완료하셨다면 영업점에서 MTS나 HTS 거래를 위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정보를 안내받으셨을 거예요. 이제 그걸로 뭘 하면 될까요, 대표님?
네, 오늘은 그 다음 단계로 나가볼 건데요. 먼저 지난번에 보셨던 해외 주식 거래 절차 다시 한번 보실게요. <laughs> 오늘은 두 번째 단계인 환전에 대한 내용인데요. 해외 주식을 사려면 해당 나라에 돈이 있어야겠죠? 주식 거래를 위해선 간단히 주식 계좌 내에서도 환전이 가능하거든요. 아마 영업점에서 받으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MTS에 접속을 해서 공인인증서를 발급받고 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까지 해야 환전도 하고 해외 주식도 매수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MTS 앱을 통해서 직접 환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오늘 증권사 중 키움증권 앱을 통해 환전, 해외 주식을 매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가신 다음 키움증권 새로운 영웅문 S 글로벌 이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아놔서요. 그러면 그 다운받은 후에 이게 지금 키움증권 영웅문 S 글로벌 앱이거든요. 다운받은 후에 실행을 하셔서 여기서 업무를 클릭, 그 다음에 보시면 공인인증센터의 공인인증을 클릭 후 여기서 인증서 발급, 재발급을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공인인증서 발급이 일단 필수예요.
근데 이거 보면 공인인증서 발급 기관이 두 군데가 있네요. 어떤 걸로 선택해야 좋을까요?
코스콤 사인 코리아의 어떤 용도 제한용을 발급받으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증서 발급하기. 자, 이용약관 클릭. 다 꼼꼼하게 읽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공인인증서 발급에 따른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동의 클릭. 그 다음에 공인인증서 발급에 따른 개인정보 제3자 제공에 대한 동의, 이 세 가지를 모두 확인하시고 다음. 그 다음에 아마 영업점에서 아이디랑 그 비밀번호, 그 다음에 아이의 주민번호를 입력해서 공인인증서 발급을 완료해 주시고요. 저는 사실 이제 공인인증서 발급을 완료돼서 이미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구독자님은 여기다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또 여기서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키움증권 홈페이지 안에 공인인증센터에 들어가시면 동영상으로도 안내를 하고 있어요. 참고 부탁드려요.
아, 이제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그 다음은 환전하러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저는 오늘 밤에 이제 미국장에서 스타벅스 주식을 한 주를 이제 저희 아이한테 사주려고 하는데요. 저도 사실 스타벅스 주식은 처음이라 주가가 얼마나 하는지, 또 그 환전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감이 없어가지고 주식 현재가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저희가 스타벅스를 투자 권유드리는 건 아니고 환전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시로 드는 종목임을 미리 말씀드려요. 일단 메뉴 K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해외 주식 클릭, 그 다음에 시세에서 현재가 클릭해서요. 스타벅스를 검색을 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검색창을 누르면 스타벅스 한글로 쓰셔도 돼요. 여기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제 미국 시장에 상장된 ticker SBUX 스타벅스를 클릭해 볼게요.
어제 종가는 82.99달러로 마감을 했나 보네요. 그럼 저는 넉넉하게 90달러 정도를 환전해 보겠습니다.
근데 대표님 잠깐만요. 아까 ticker라고 그러셨는데 ticker가 뭐예요?
국내 주식은 주가 이제 조회나 매매를 할 때 숫자로 된 종목 코드를 사용해요. 사실 삼성전자 이렇게 쳐도 되는데 보통 숫자로 된 코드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미국 주식은 알파벳 조합으로 된 심볼을 사용하거든요. 미국 증권거래소 종목은 알파벳 세 글자. 스타벅스는 그러면 나스닥 종목은 알파벳 네 글자 이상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 스타벅스는 SBUX 네 글자니까 나스닥에서 거래된 종목인 거네요?
그렇죠. 홍 여사님 똑똑하세요.
어, 어.
<laughs> 그럼 다시 환전으로 돌아가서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업무를 클릭, 그 다음에 외화 환전 클릭, 인증서 비밀번호를 눌러야 되네요. 클릭을 해보고요. 저희가 이제 스타벅스 주식을 달러로 사려면 가지고 있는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겠죠? 네, 첫 번째 네모가 이 원화를 팔고 그 달러를 사는 걸 나타내는 거고요. 두 번째 메모는 추후 저희가 미국 주식을 팔고 얻게 될 달러를 이제 매도한 다음에 원화로 환전하는 걸 나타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주식을 사기 위해서 달러를 사는 거니까 첫 번째 메모를 클릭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환전하기 전에 유의사항도 한번 꼼꼼하게 읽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환전 후 취소 처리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꼼꼼하게 유의해 주시고, 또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거의 24시간 환전이 가능해요. 단지 은행 고시 환율이 적용되지 않은 시간의 경우 가환전율로 환전이 되기 때문에 약 5% 정도의 프리미엄이 더 붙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되도록이면 오후 4시 50분까지 환전을 마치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 그러면 그 4시 50분 이후에 환전하게 되면 5% 정도 더 프리미엄을 주고 비싸게 환전하게 된다는 뜻인가요?
그렇진 않고요. 은행 고시 환율이 나오면 일괄 정산해가지고 그 차익분을 나중에 계좌로 넣어줍니다.
아,
일단 제가 현재 기준 환율을 고려해서 한 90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을 원화를 미리 이체를 시켜두었는데 지금 약 한 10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이 계좌에 있네요. 그래서 제가 전액을 클릭한 후에 환전 실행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90달러까지는 안 되고 한 89.52달러가 되겠네요. 확인. 환전 처리가 완료됐죠? 그래서 이제
아, 이제 환전된 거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아, 됐네요. 어렵진 않네요. 근데 환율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환율이 좀 떨어졌을 때 미리 환전을 해두면 좀 유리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 건가요?
네, 그런 기능도 있는데요. 일단 저희가 오늘 환전한 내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환전 내역. 오늘 조회를 해보면 아까 89.52달러 환전이 된 거를 알 수 있고요.
음, 음.
아까 지금 홍 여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환율이 이제 조금 미리 원하는 환율에 이렇게 도달했을 때 미리 좀 환전을 해두고 싶다 이러면 키움증권에서는 이렇게 목표 환율 신청이라는 메뉴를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목표 환율 신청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건 자동 환전을 해주는 메뉴인데 목표 환율과 자동 환전 기간 설정을 미리 세팅을 해놓으면 그 환율에 도달할 경우에 자동적으로 환전해주는 서비스거든요. 왜냐면 근데 사실 이제 환율에 대한 개념이 그 감이 일반 분들은 갖기가 어려우시니까 최저 환율을 설정하셔서 최근 일주일 최저 또는 1개월 최저 이 둘 중에를 선택을 하시고 기간도 원하는 기간을 세팅을 하셔가지고 이 기간 내에 목표 환율에 도달할 경우에 자동 환전이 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줄 수 있어요.
오, 이거 꿀기능이네요. 이 사실 애들 챙기랴, 집안일 하랴, 뭐 다른 거 신경 쓸 일 있으면 솔직히 환율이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이걸 맨날 맨날 들여다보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챙겨서 체크하다가 갑자기 다른 일 생기면 까먹고 또 며칠 지나기도 하고 뭐 그렇던데 이 기능을 쓰면 굉장히 편리하겠어요.
근데 이 기능에서 유의할 점은 또 있어요. 목표 환율 자동 환전은 일반 환전과 마찬가지로 실행 후 취소가 불가능해요. 다만 목표 환율 달성 전에는 목표 환율 자동 환전 설정 조회 및 취소 화면에서 예약 신청 취소는 가능하거든요. 또 예약 신청 후 조건 만족 시 지정 계좌에서 자동 인출하여 환전되고 또 잔액 부족 시에는 미처리되거든요. 사실 요새는 많은 증권사들이 번거롭게 환전을 꼭 미리 하지 않아도 신청을 통해서 환전 없이 해외 주식 원화 주문 신청을 할 수 있고 또 미국 주식 거래 시간에 매수하지 않아도 미리 예약 주문을 통해서 미국 주식을 매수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꿀수다가 찾아뵐게요.
아, 또 다른 방법들도 또 있군요.
네, 이제 환전도 했겠다. 이제 뭘 사야 할지 골라봐야겠어요. 올해 미국 주식이 엄청 올랐다는데 진짜 뭐 하나 좋은 거 사서 많이 올랐으면 좋겠네요. 이 중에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걸 골라야겠죠. 그럼 어떤 걸 사야 우리 아이가 어른이 됐을 때 더 큰 가치가 될 수 있을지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도 알려주실 거죠, 대표님?
네, 그럼요. 그럼 다음 편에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희가 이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